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칠 년식 더SUV스포티지 일 점 칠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요. 가격부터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의 가격은 천삼백팔십만 원입니다. 천삼백팔십만 원. 자, 투싼이랑 이 스포티지랑 이렇게 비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한번 제 영상 보시고 이렇게 비교해서 마음에 드시는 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외부부터 살펴볼게요. 자, 라이트 범퍼, 본네트 굉장히 깨끗하고요. 왼쪽 휀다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는 안 갈으셔도 될 것 같아요. 타이어는 충분히 타시다가 가시면 될 것 같고, 휠도 깨끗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아, 여기 칠이 좀 있네요. 칠이 좀 있고, 왼쪽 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뒤 타이어 많이 살아 있습니다. 휠도 깨끗하고, 자, 뒤, 뒤 범퍼, 트렁크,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왼쪽 사이드미러에 이렇게 칠되어 있었는데 저거를 뭐 커버를 갈기에는 또 이 금액적인 부분이 또 올라가면은 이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저 정도는 좀 이해를 해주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에 어떤 옵션인지 한번 볼게요. 노블레스 진짜 스포티지 깡통도 많은데 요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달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동 시트 달려 있고요. 버튼 시동, 자, 룸미러 하이패스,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자, 풀 오토 에어컨에 조수석만 통풍이 달려 있어요. 열선은 양쪽 다 달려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고, 오토 스탑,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도 달려 있습니다. 자, 키로수는 팔만 칠천오백삼십 킬로미터입니다. 팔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이고요. 안에 이쪽에 보시면은 이 시트가 굉장히 깨끗해요. 이렇게 둘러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진짜 깨끗한 느낌이 듭니다. 관리를 잘하고 타신 것 같아요. 자, 뒷자리 열선도 달려있고, 이쪽에 뒤에 뒷좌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이거 폴딩으로 접히죠? 이렇게 접히기도 하고, 이제 짐도 싣고 사람도 태우고. 네, 트렁크 안에 한번 보실게요. 자, 안에 이렇게 지금 다 접으면은 굉장히 많은 짐을 실을 수 있고, 차박도 가능합니다. 차박도 가능하고, 저걸 당겨 올렸을 때도 어느 정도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나와요. 충분히 나옵니다. 좋네요. 스포티지 매력이 있습니다. 이 차 매력이 있어. 아, 어떠세요? 한번 저랑 같이 이렇게 쭉 둘러봤는데, 이제 뭐 멀리 지방에 계신 분도 뭐 근처에 사시는 분들도 이렇게 영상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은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문의 주시고, 그다음 뭐 직접 오셔서 한번 뭐 여기서 시운전도 좀 해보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식 더SUV스포티지 일 점 칠 노블레스 한 팔만 칠천 정도 탄 이 차량을 천삼백팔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